미국이 이란을 폭격했습니다. 이란은요, 페르시아만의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이러면 오일쇼크가 안 터질까요? 와, 저는 굉장히 불안합니다. 일단 말입니다. 지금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어떻게 공격했는지 보시면 B-2 스텔스 폭격기를 동원했고요. 또 해군 잠수함을 동원을 해서 실제 말입니다. 예, BGU 57, 이게 벙커버스터입니다. 벙커버스터. 쉽게 말하면 콘크리트도 70m, 60m를 뚫고 들어가서 거기서 펑 하고 터지는 벙커버스터, 폭탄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말입니다. 일단 포르도 지방, 그리고 나탄즈 지방, 그리고 이스파한 지방에 투하를 했습니다. 당연히 말입니다. 아마 포르도 지방에는 우라늄 농축 핵시설이 지하 적어도 80에서 100m 지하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벙커버스터가 콘크리트도 한 60m, 70m 뚫고 들어가니까 이것도 뚫고 들어가겠죠. 아마도요. 그렇게 뚫고 들어가서 폭탄이 작동이 됐을 거고요. 나탄즈에도 이란 최대 우라늄 농축시설이 있습니다. 여기도 초토화시켰다고 해요. 그리고 이스파한에서도 핵연료 저장시설을 폭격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 아직까지 이란에 대한 방사능 누출에 대한 보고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시장의 불안감은 역력하지요. 언제든 말입니다. 언제든 방사능 누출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불안하지요. 대신에 지금 이란은요, 미국이 우리를 터뜨렸다고? 그러면 우리도 뭐 가만 못 있지 하면서 이란 의회가 여기 있잖아, 호르무즈 해협. 요게 지금 이곳이 말입니다. 페르시아만입니다. 페르시아만 사이에 있는 호르무즈 해협. 여기는요, 이란하고 접경지역까지가 한 33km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예, 여기를 봉쇄하기로 의회가 의결을 했습니다.
물론 국가 최고안보위원회가 마지막 결정을 한다고 해요. 의회가 결정을 하더라도. 예, 그리고 필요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빨간 점으로 되어 있는 게 미군기지입니다. 예, 미군기지에 대해서도 이란은 공격을 하겠다 이렇게까지 선언을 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불안한 것은요, 예, 중동 정세가 점점 더 험악해진다는 거죠. 아직까지 중국이나 러시아가 개입하는 그런 정황은 없습니다. 예, 다시 말해서 이게 자칫 말입니다. 중동 전쟁이 세계 3차 대전으로 갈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항상 나왔었잖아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는요, 러시아나 중국이 개입했다는 이야기는 없으니까 거기까지는 안 갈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를 하니까 여기에 대한 충격파가 전 세계 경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시계가 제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호르무즈 해협을 통해서 말입니다. 전 세계 천연가스의 33.3%, 3분의 1이 지나가고요. 또 세계 석유의 중동 원유는 30%고요. 전체적으로는 16.7%가 이 호르무즈 해협을 통해서 지나갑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란의 국가 최고위원회, 최고안보위원회가 호르무즈 해협을 궁극적으로 봉쇄한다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봉쇄한다 이렇게 나오면 뭐 100% 유가는 계속 올라갈 겁니다. 지금 유가는요, 올라가긴 올라갔지만 엄청난 수준은 아니에요. 전년 대비해서 29.3% 올라가기는 했어요. 저점 대비. 지난 5월 5일에 배럴당 57.13달러까지 내려갔던 적도 있거든요. 그런데 6월 19일 현재 73.388달러니까 29.8%가 올라갔습니다. 16.75달러가. 그런데 더 올라갈 가능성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죠. 그만큼 말입니다. 유가는요, 지금 이대로면 자칫 80달러, 90달러, 100달러, 110달러, 120달러, 심지어는 130달러까지도 올라간다는 그런 전망이 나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하나요? 대한민국. 유가가 올라가면 아마 전 세계 경제가 굉장히 요동칠 겁니다. 대한민국은요. 대한민국은 이 호르무즈 해협을 통해서 원유의 72%를 여기서 수입합니다. 이 통로를 통해서.
게다가 두바이 유가가 말입니다. 지금은 배럴당 70.83달러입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북해산 브렌트유가 벤치마크입니다. 예, 기준이 된다는 뜻이에요. 지금 78.74달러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두바이유도 같이 따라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예, WTI가 73.88달러까지 올라갔으니까요. 그러면 북해산 브렌트유 올라가듯이 두바이유도 올라가요. 이게 70달러를 넘어서 80달러, 90달러, 100달러, 110달러, 120달러까지 올라갔을 때 대한민국의 충격파는 괜찮을까요? 저는 충분히 충격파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까지는요, 트럼프 대통령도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를 하면 더 경악스러운 공격을 감행할 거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아마 멸망할 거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란 입장에서는 이제 자존심도 무너지고 국가의 국격도 무너졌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어쩔 수 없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할 수도 있습니다. 이란 국민들에게 예, 건재하다, 지도부가 건재하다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최악의 상황도 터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는 오일 쇼크를 두 번을 겪었습니다. 예, 1973년부터 1975년까지 대한민국의 오일쇼크, 1차 오일쇼크를 겪었는데 그 당시를 보면 여러분 진짜 심각합니다. 물가는요 24%, 25%까지 올라갔고요. 예, 성장률은 계속 쭉쭉쭉쭉 떨어졌습니다. 네, 1975년의 성장률이 2.5%까지 떨어졌으니까, 5.5%까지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2차 오일쇼크 때는 더 심각했습니다. 1980년, 1979년부터 1981년까지로 봐야 되는데요. 물가는 최대 28.7%까지 올라갔고요. 경제성장률은 마이너스 1.5%까지 폭락했습니다. 진짜 충격적인 일이 벌어진 거죠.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에 그런 일이 안 벌어질 거냐? 저는 장담할 수 없다고 봅니다. 세계 경제가 계속해서 좋아질 거냐? 이것도 장담할 수 없다고 봅니다. 결국 이란과 미국의 전쟁이 얼마나 더 커지느냐, 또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은 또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느냐, 이것이요 유가를 결정할 겁니다. 현재까지는 이란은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미국은 봉쇄하기만 하면 초토화를 시키겠다 이렇게 얼음장을 놓고 있습니다. 아마 이란 입장에서는요, 국민 자존심을 살리고 국가의 자존심을 살리려고 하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면서 강력하게 저항할 수밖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전 세계에는요, 오일쇼크가 터집니다. 3차 오일쇼크가 터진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됐을 때 세계 경제 초토화됩니다. 대한민국 경제 최악의 시나리오였습니다. 저는 그것이 두렵습니다. 아마 아직까지 최악의 시나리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최악의 시나리오가 돼갈 수 있다는 것도 꼭 생각을 해야 되고요. 특히나 미국은 이번 기회에 이란의 핵무력을 무력화시킨다. 이거 반드시 달성할 겁니다. 이미 이스라엘이 이란의 제공권을 장악하고 있는 상태에서 미국은요, 핵시설을 중심으로 폭격을 했잖아요. 이제 더한 폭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핵이 이란에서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충격적으로 공격을 가할 거라고 보는 거죠. 결국 말입니다. 전쟁은 악화일로고 이란의 저항은 그에 따라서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것이 3차 오일쇼크도 부를 수 있다는 것. 우리는 염두에 두고 시장에 대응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나 하면요. 1979년에 이란 혁명이 일어났잖아요. 그 이후로 지금 미국이 이란을 직접 폭격한 것은 처음이에요. 게다가 중국의 견제나 러시아의 견제도 그렇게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라면 이게 기회다.
이 기회를 활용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더 강력한 공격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 한 번씩 여러분 두시고 생각을 두시고 시장에 대응하는 것 저는 꼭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세계 경제 굉장히 심각할 거고요. 우리 경제도 심각할 겁니다. 또한 우리 경제는요, 오늘 당장 말입니다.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 시장을 계속 경계감을 가지고 보시면서 투자를 해도 해야 된다. 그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시장에 굉장한 위험 요소가 있는 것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분석합니다.